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손쉽게 골프를 알려드리는 손쉬운 골프 강보선 프로입니다. 오늘은 어떻게 하면 드라이버를 칠 때 내가 작은 힘으로 이 드라이버 클럽을 컨트롤하면서 오비가 안 날 수 있는지 이 방법에 대해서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드라이버를 칠 때 가장 중요한 건 컨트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드라이버 칠 때 두 가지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손, 그리고 두 번째 허리. 결국에 우리가 드라이버를 치는 이유는 멀리 치기 위함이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몸에 회전하는 스피드보다 결국에는 이 골프채를 잡고 있는 거는 우리 손이 되기 때문에 얼만큼 내가 손을 빠르게 휘두르냐가 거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허리는 무엇이냐? 허리는 우리가 손이 지나가는데 조금 더 매끄럽게 지나가기 위해서 도움을 주는 역할이세요. 우리가 힙턴 또는 릴리즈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허리가 돌지 않게 되면 분명 손은 감아치게 되며 공이 왼쪽으로 가는 이런 현상이 나올 거고요. 또는 손보다 허리가 먼저 돌아가면서 손이 끌려 내려오지 않을 때는 대부분 슬라이스가 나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해석을 하고 공을 쳐야 되냐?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말했듯이 이 드라이버를 치기 위해서는 손의 역할, 분명 손의 컨트롤이라는 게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 손을 조금 더 빨리 하기 위해서는 이 허리 역할이 중요해요. 어떻게 손이 잘 지나갈 수 있게끔 이 골반 높이에서 허리가 열어주는 거예요. 손이 잘 지나갈 수 있게끔 골반 높이에서 허리를 열어주어야만 우리가 왼쪽에 막히는 부분이 아니라 조금 더 매끄럽게 지나가기 위해서 이런 동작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두 가지만 기억을 해줄게요. 손 그리고 허리. 허리는 손을 잘 지나가기 위함이다. 첫 번째, 다운스윙 할 때 허리 공간 만들어 놓고 마음껏 손을 휘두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분명 타이밍은 존재합니다. 허리만 너무 빠르거나 또는 손만 너무 빨리 해주시면 절대로 안 되세요. 허리를 열어 놓은 상태에서 손으로 컨택, 이 두 가지.
허리를 열어놓은 상태에서 손으로 컨택. 그래야지 우리가 조금 더 컨트롤 할 수 있는 이런 능력치가 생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